특별한 이유라기보다는 제가 삶을 살면서 사람의 삶에서 공교육이 미치는 영향, 이런 거를 체감했고요. 그리고 경제, 뭐 산업 여러 분야가 있지만 그 토대가 교육이다, 이런 뭐 나름대로 고민 속에서 교육위를 택한 겁니다. 그런데 전반기 이 년을 하다 보니까 좀 더 해야 될 부분이 있고 보완해야 될 부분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지금 후반기에도 교육위를 하고 있습니다. 나름 보람도 있고요. 그리고 또 나름 한계도 느끼고요. 그리고 또 나름 반성도 하고 있지만 공교육이 사람들 삶에 대한민국의 희망이어야 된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더 나름 절실하게 느끼고 있습니다. 언뜻 보면 교육과 민생이 관계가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교육은 모든 분야에 알게 모르게 영향을 미칩니다. 제가 공교육 관심을 갖고 그리고 국회 교육위원으로 있으면서 다시 확인한 거지만 교육체제가 불평등과 격차를 더 심화시키고 있습니다. 그거는 민생과 관련돼 있는 거죠. 현 입시체제로는 사교육비가 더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직업계 고등학교 또 인문계 고등학교 그리고 학생들에게 지원되는 비용이 소위 말하는 대학교 서열대로 지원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회적 관심을 가져야 될 우리 장애인 교육이라든지 직업계 고등학교 문제라든지 이런 쪽에는 상대적으로 관심이 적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민생이란 관점에서도 공교육의 방향성이 의미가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교육위를 하고 있는 겁니다.